1번부터 보자면 점수의 순위를 구해서 반 배치표 참조해서 반배정을 표시하라 나왔습니다. VLOOKUP, 그 다음에 RANK.EQ, COLUMN 이 세 가지를 쓰고 있습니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열로 있으니까 VLOOKUP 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RANK를 써가지고 점수에서 등수를 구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은 게 없는 것도 있잖아요. 뭐 4등, 2등 뭐 이런 거 없으니까 유사일치 쓰시면 되겠죠. VLOOKUP 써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RANK를 이 안에다 쓰시면 되겠죠. RANK, EQ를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이 중에서 이렇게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고요. 그 범위를 항상 뭐요? F4 고정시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로를 닫으시면 이제 등수들이 나올 거예요. 그 등수를 이제 오른쪽에서 바라봐야 되죠. 그래서 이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이 테이블 범위도 항상 고정 F4 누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몇 번째 열이냐 물어봤습니다. 1번, 2번이니까 저희는 두 번째 열이라 쓰시면 되겠죠. 근데 함수 column을 더 써달라면요. 그래서 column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olumn은 두 번째 열을 필요하니까 그냥 B에 있는 아무거나 클릭하셔도 괜찮아요. A가 1, B가 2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는 유사일치 여기까지 넣어주시면 끝났죠. 어차피 내릴 거니까 column의 B는 바뀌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평점 계산식을 참고해서 평점을 구하라 했습니다. 단 오류가 있을 때는 입력 오류라는 메시지를 줄 거고요. 근태는 40%, 실적은 30%, 연수 30% 넣어서 계산할 겁니다. 는 IFERROR 쓰시면 되겠고, 근태 곱하기 40% 더하기 그 다음에 실적 곱하기 30% 더하기 연수 곱하기 30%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콤마 찍으시면 이제 에러가 난다면 숫자가 아닌 건 에러가 날 거 아니에요. 이럴 때는 이제 입력오류, 입력오류라는 메시지를 쓰시면 되겠죠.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지금 가나 있는 부분은 다 입력오류 나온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학년이 1학년이고 구분이 과탐인 평균의 최대와 최저 점수를 구하라 했어요. 지금 최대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가로 안에 이제 최저가 나오는 모습 되겠습니다. dmax를 쓰시면 되겠고요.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일단 전체 범위를 잡아주시고 콤마, 그 다음에 내가 알고 싶은 거는 평균이죠. 1, 2, 3, 4 네 번째 있다 가시면 되겠죠. 콤마, 그 다음에 과탐이잖아요. 과탐. 1학년의 과탐. 그래서 이 두 가지 범위를 같이 잡으시면 되죠. AND 조건이니까 이 범위를 두 개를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로 닫으시면 이제 최대가 나올 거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ampersand 넣어서 가로 열었고 최저, 그 다음 또 ampersand 연결시킨 다음에 dmin 쓰시면 되겠죠. 사용 방법은 똑같죠. 전체 범위 잡아주시고 콤마 내가 알고 싶은 거는 네 번째, 콤마 그 다음에 and 조건 1학년이면서 그 다음에 과탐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 가로만 닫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넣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에서는 행번호 넣어달라 했어요. 그냥 1, 2, 3, 4, 5만 넣으시면 되는 거죠. 요번엔 로우라는 함수 되겠습니다. 자, 로우는 제일 첫 번째를 그냥 클릭하시면 되잖아요. 요거를 그냥 가로 닫아도 돼요. 가로 닫으면 지금 여기 12번째 있죠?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1번부터 넣고 싶으면 그냥 빼기 11을 하셔도 상관없겠죠. 그래서 쭉 내려주시면 결과가 나올 겁니다. 가로 안에 저희가 이제 클릭해서 그 자리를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열고 닫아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그 자리가 나와요. 그 자리에 몇 번째 행인지. 자, 그 다음에 5번에서는 대출 금액이 30만 원 이상이고 그 다음에 50만 원 이하 대출 금액의 합계를 구하라. 콤마 그 다음에 조건은 뭐요? 30만 원 이상. 크거나 같다 30만 원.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다시 한번 범위를 잡으신 다음에 콤마 요번에는 작거나 같다 50만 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30만 원에서 50만 원 그 사이를 구하는 모습 되겠습니다. 5번 문제였습니다. 폐기물의 비율 순위를 구하라 했습니다. 1위에서 2위는 높음, 3, 4위는 중간, 5위는 낮음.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네요. choose랑 RANK EQ를 쓰라 했으니까 한번 가보죠. 는 저희가 이제 choose를 먼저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RANK EQ를 쓰시면 되겠죠. 얘가 이 중에서 얼마나 많은지를 물어봤습니다. 항상 고정을 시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내림차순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 2 높음, 그 다음에 높음, 1, 2 높음이었고 그 다음에 3, 4는 중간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 마지막은 낮음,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엔터만 치시면 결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서는 1, 2차에서 4, 2차까지 출석 일자 동그라미가 3개 이상이면 이수, 나머지는 공백 쓰라 했어요. 여기서 함수는 이제 if랑 count blank 이 두 가지를 쓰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if count blank를 넣어주시면 되겠고 count blank는 빈칸을 세는 거잖아요. 그래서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에 빈칸이 몇 개인지가 나올 겁니다. 3개 이상이면 이수니까 우리는 하나보다 작으시면 되겠죠. 하나가 있거나 아예 없거나 그러면 이수가 되는 거고 이걸 만족하지 못하면 빈칸으로 만드시면 되겠죠. 이제 반대로 생각하시면 되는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전화번호 앞에 세 자리 이용해서 지역명을 구하라 했습니다. B18에서 D19 이용해서 쓰라 했고 HLOOKUP과 left를 써서 가져올게요. 자, 내용을 보니까 이 앞에 세 자리를 보고 가져오시면 되겠죠. HLOOKUP, 그 다음에 왼쪽에 세 가지를 가져오셔야 되니까 left, 전화번호에서 세 자리를 가져오시면 되겠고, 콤마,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죠. 테이블 범위는 요 아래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항상 고정, F4로 고정시키시면 되겠고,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지역이었으니까 2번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정확하게 똑같은 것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점수표를 참조해서 점수에 따른 등급 영역에 표시하라 나왔습니다. 280에서 240 1등급, 240에서 212 2등급, 210에서 181 3등급, 180에서 151 4등급. 그래서 등급까지 써달라고 말했네요. MATCH 함수를 쓰시면 되겠죠. 는 MATCH. MATCH는 첫 번째는 클릭해야 되고요. lookup value 클릭. 그 다음에 그 범위를 여기에서 찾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F4로 고정시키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완전히 똑같은지 아니면 내림차순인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nd 등급을 써주시면 되겠죠. 5번에서는 고용 형태가 비정규직인 인원의 합계를 구해서 셀에 표시하시오 나왔습니다. 비정규직 인원수 합계 명을 붙이라 했고요. dsum, and를 써가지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고용 형태가 비정규직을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함수는 dsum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데이터베이스는 전체 범위 잡아주시면 되겠고, 콤마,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는 인원수죠. 그래서 3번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조건은 비정규직만 잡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맨 뒤에 and까지 여기다 명까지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1번 실적이 전체 영업팀 평균 실적 이상이면 실적 우수라 했고요. 그렇지 않으면 부진수라 했습니다. if랑 average를 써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는 if를 썼고요. 처음에 내 자신이 이렇게 시작해야죠. 내 자신이 이상이라 했죠. 크거나 같다. 그 다음에 average 평균 이상. 그래서 범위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범위는 항상 고정을 시켜야겠고요. 그래서 전체 평균 이상이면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요. 이거를 만족하면 이제 실적 우수, 실적 우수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부진 써주시면 되겠죠. 쭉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에서는 국가에 대해 전체 문자 대문자로 변환하라 했고요. 수도에 대해 첫 문자를 대문자, 그 다음에 국가 수도로 표시하라 했습니다. 그래서 국가는 대문자, 그 다음에 수도는 첫 글자만 대문자, upper와 그 다음에 proper, and 써서 만들게요. 자, 그럼 대문자 만드는 거는 upper 쓰시면 되겠죠? 클릭하시면 바로 대문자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and 가로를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and 여기다가는 proper를 써주시면 첫 글자만 대문자, 수도를 찍으시면 되겠죠. 네, 가로 닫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가로도 닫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만들면 국가, 수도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유형이 수입인 거래처 최대 금액과 최소 금액 차이를 구하라 했어요. 마지막에 0의 개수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round down에서는 마이너스 2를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dmax, dmin 이 두 가지 함수 쓰겠습니다. 는 round down dmax 쓰시면 되겠죠. dmax 최대값을 먼저. D 시리즈는 전체 범위 잡아주시고 콤마 그 다음에 네 번째 거래 금액 네 번째, 그 다음에 조건은 유형이 수입이다 잡으시면 되겠죠. 빼기 dmin 똑같이 범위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드는 네 번째, 그 다음에 조건은 유형이 수입이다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round down 마무리 져야겠죠. 0의 개수만 확인하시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만 써주시면 끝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응시번호를 이용해서 응시교실 영역에 표시하라 나왔습니다. 응시번호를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면 A반, 그 다음에 1이면 B반, 그 다음에 2면 C반 이렇게 나왔습니다. choose, mod 이 두 가지 쓸 건데 choose 함수는 1, 2, 3, 4 이렇게 순서대로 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0이란 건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플러스 1을 넣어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는 choose를 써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mod 함수를 넣어주겠습니다. 응시번호 요거를 그 다음에 divisor 3으로 나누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나머지가 나오는 거잖아요. 0, 1, 2가 나오겠죠? 그래서 플러스 1을 강제적으로 만들었고요. 그럼 1일 때 A반, 그 다음에 2일 때 value 2일 때는 B반, 그 다음에 3일 때는 C반까지 다 넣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제는 점수가 가장 높은 학생명을 찾아서 셀에 표시하라 나왔습니다. INDEX, MATCH, max 이 세 가지 써야겠죠. 순서는 index를 먼저 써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MATCH, 범위 잡은 다음에 MATCH, 그 다음에 그 안에 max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학생 이름이 나야 되니까 여기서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INDEX. 그 다음에 첫 번째는 범위를 잡아달라 했어요. 그래서 범위를 이런 식으로 그냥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콤마. 그 다음에 로우 넘버, 몇 번째, 몇 번째 행이냐 물어봤죠. 지금 물어본 거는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점수가 가장 높은 사람은 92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김수현이 나와야 돼요. MATCH를 쓰시면 되겠죠. MATCH의 사용 방법, 처음에 lookup value니까 우리가 보통 클릭하죠? 근데 클릭 말고 max를 바로 써서 시작하셔야 되죠. 드래그만 잡으시면 이 중에서 최대를 넣은 거랑 똑같은 효과잖아요. 가로를 닫았고요. 콤마. 그 다음에 lookup array, 이 범위에서 최대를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범위에서 최대가 몇 번째 행에 있는지 1, 2, 3, 4, 5 다섯 번째 있다라고 쓴 거랑 똑같아요. 정확히 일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열입니다. 내 범위 잡은 index에서 내가 알고 싶은 거는 학생명이잖아요. 만약에 응시번호 알고 싶으면 2라고 쓰는 거고, 응시 교실 알고 싶으면 3이라고 쓰면 되겠죠. 저는 지금 첫 번째 넣어주시면 되죠. 첫 번째 열에 있다. 가로 닫고 엔터. 그럼 김수현이 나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번은 사원번호의 첫 번째 문자가 B면 본사, 그거 외에는 다 지사로 쓰라 했습니다. If랑 left 이 두 가지를 써서 갈게요. If, 그 다음에 left 쓰시면 되겠고, 사원번호에서 하나만 꺼내시면 되겠죠. 근데 그게 뭐 있대요? B. B라고 직접 넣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는 본사가 되는 거고, 그거 외에는 다 지사 넣으시면 되겠죠. 엔터. 일단 HLOOKUP 써주신 다음에 여기서 세 번째 하나를 가져야 되죠. 미드 사원 번호에서 세 번째에서 한 개를 가져오시면 되겠고요. 그 한 개의 문자를 이 지역 코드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범위를 잡아주시고, 요거는 움직이면 안 되니까 F4로 고정하신 다음에 내가 원하는 거는 지역이죠. 그래서 2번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똑같아야 되죠. 정확히 일치까지 넣어주시면 끝났죠. 그래서 S는 서울, 이렇게 나온 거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부서가 생산인 사원의 인사평가 중 최저점수와 부서가 영업인 사원인 인사평가 중 최저점수 구하라 했습니다. 일단 조건을 써야 되니까 부서를 써서 가시면 되겠죠. 부서가 첫 번째는 생산, 두 가지 복사해서 넣고요. 그 다음에 부서가 영업, 이번엔 영업까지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는 함수는 두 가지 쓰라 했으니까 average와 이제 dmean 이 두 가지 써서 갈게요. average, 그 다음 이제 dmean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전체 범위 잡아주시면 되겠고, 콤마. 그 다음에 알고 싶은 거는 인사평가 점수 1, 2, 3, 4, 5 다섯 번째 있다 쓰시면 되겠죠. 콤마. 그 다음에 부서가 생산, 이렇게 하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빼기, 빼기 아니죠? 콤마 dmean 한 번 더 쓴 다음에 범위 잡아주시고, 그 다음 또 다섯 번째 요번에는 부서가 영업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의 평균, average 평균을 구한 거죠. 78.5 나오시면 되겠죠. 네 번째 문제는 근무 연수가 5년 이상 10년 미만 사원의 비율을 구하고 싶다 했습니다. 비율은 5년 이상 10년 미만의 사원수를 전체 사원수로 나눠서 계산할 거고요. count ifs, 그 다음에 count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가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는 count ifs를 먼저 쓰시면 되겠죠. 근무연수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알고 싶은 거는 이 중에서 처음에 5년 이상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거나 같다 5 잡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조건의 범위 또 드래그를 했고요. 콤마 요번에는 10년 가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5년에서 10년인 사람들 잡아놨습니다. count ifs 다 넣었고요. 그 다음에 전체 count 넣어서 만드시면 되겠죠. 그래서 또 드래그 한 번만 해주시면 전체 인원이 나오겠습니다. 네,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30%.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출근 시간이 가장 빠른 사원의 기록을 찾으라 했습니다. hour, minute, second, small 요 세 가지, 네 가지를 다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표시도 8시 23분 12초면 8시 23분 12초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빠른 거니까 저희가 이제 small을 쓰면 되겠죠? small. 범위를 잡았고요. 그 중에서 1을 쓰면 가장 빠른 게 나오겠죠.
자, 여기에서도 이제 시간, hour를 쓴 다음에 가로를 닫았고, 그럼 시간이 가장 빠른 게 나오겠고요. And C, 그 다음에 and minute, 여기도 이제 small을 써서 범위를 또 잡으시면 되겠죠. 그 중에서 가장 빠른 또 1을 썼습니다. And 분을 또 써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초까지 second 쓰신 다음에 small 범위 잡고 1을 넣습니다. 마지막에는 초까지도 넣어주시면 되겠죠. 가로를 잘 치셔야 됩니다. <laughs> 네.